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3장 1절에서 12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아벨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국방을 보고 절박하여 돌과 숯들과 바위돌과 은밀한 곳과 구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지 않도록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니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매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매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니
사무엘이 이르되 왕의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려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리라 하고 거두게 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사무엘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왕을 요구해 결국 자기들의 뜻을 관철시킨 이스라엘. 드디어 자기들이 세운 사울 왕의 통치가 시작됩니다. 아마 이들은 장밋빛 내일을 기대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처음 출발이 너무나 화려하지 않았습니까? 오른쪽 눈을 다 뽑힐 위기에서 사울의 지도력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까 말이지요. 사실은 사울의 지도력이 아닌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만 말입니다.
사무엘의 울타리를 벗어난 사울왕의 통치를 한번 살펴보십시다. 1절과 2절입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왕위에 오른 2년 만에 강력한 중앙집권 통치체제를 구축합니다. 주변 나라들의 왕들처럼 말이지요. 먼저 백성들 중 용맹한 자 3,000명을 택하여 자기와 함께 있게 합니다. 한마디로 군사 정권을 만든 것이지요. 우리가 알다시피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군대 조직은 예비군 체제였습니다. 평시에는 자기들의 생업에 종사를 하다가 전쟁이 나면 나팔을 불면 군사로 지원을 했지요. 때로는 몇만 명이 지원하기도 하고 때로는 몇십만 명이 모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군사가 많이 모였다고 칭찬하지 않았고 반대로 적게 모였다고 책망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많이 모여서 돌려보낸 적은 있지만 말이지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있어 전쟁의 성패는 군사의 수가 아닌 하나님의 도움에 달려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왕이 된 사울은 3,000명의 상비군 제도를 만듭니다. 쉽게 말해 힘에는 힘으로 대처하겠다는 사고방식이지요. 주변 열국들과 같은 방식으로 그들을 상대하려고 했으니 말이지요. 그리고 아들 요나단에게 1,000명의 군사를 맡깁니다. 이스라엘이 왕을 요구했을 때 사무엘이 한 경고가 무엇입니까? 왕은 너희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자기의 군사로 쓸 것이며 땅의 소산을 가져갈 것이라고 했지요. 이 일이 바로 현실로 일어나네요. 3,000명의 상비군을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거기다가 월급까지 주려면 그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나오겠습니까? 바로 백성들의 호주머니에서 나오지요. 3절입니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요나단이 먼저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공격합니다. 이때 요나단의 나이가 몇 살일 것 같습니까? 사울의 나이가 42세이니 아무리 많아도 그 아들 요나단은 20대 초반 아니면 10대 중반이었을 것입니다. 젊은, 아니 어린 나이에 1,000명의 군사를 거느린 왕자 요나단.
사람이 힘이 생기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당연히 그 힘을 쓰려고 하겠지요. 그런데 이 일로 인해 블레셋과의 전면전이 벌어지고 맙니다. 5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더라. 사람이 그들이 올라와 벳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병거가 3만 마병이 6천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다고 하네요. 힘자랑 한번 하려고 했다가 나라가 전체가 위태로운 지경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혼쭐이 나지요. 여러분 가운데 힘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함부로 힘자랑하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호랑이도 평소에는 발톱을 감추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입은 사람은 함부로 힘자랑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고린도후서 12장 1절 2절입니다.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니라. 계속해서 4절 5절입니다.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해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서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거짓 교사들의 공격에 조용히 당하고 있다가 사도 바울이 이 한마디를 한 것입니다. 셋째 하늘의 신비를 체험한 바울 앞에 누가 감히 영적인 세계의 영계 자랑을 하겠습니까? 한마디로 다들 깨갱깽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과 똑같은 방식으로 적들과 맞서려고 했던 사울왕, 그의 통치 시작부터 위기를 맞습니다. 어쩌면 사울의 이러한 모습이 지금 이 시대 교회의 모습은 아닐까요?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과 맞짱 뜨려고 하는 모습 말이지요. 그렇게 해서 세상을 이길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지요. 그런데도 스스로 착각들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마치 사울과 요나단처럼 말이지요.
그렇다면 성도들의 방법은 무엇일까요? 세상과 맞서는 법 말이지요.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25절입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바로 십자가이지요. 왼뺨을 치면 오른뺨을 돌려대는 십자가, 오리를 가자면 십리를 갈 수 있는 그런 십자가, 자기를 부인하고 우리 속에 있는 소망의 이유 바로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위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을 앞서려고 하는 부분은 없는지 말이지요. 돈의 힘으로, 권력의 힘으로, 아니면 명예나 지식의 힘을 자랑하고 있는 부분 없습니까? 일명 고지론이라고 하지요. 그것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오늘 본문의 블레셋을 보십시오. 3,000명의 군사로 잘난 척했다가 병금한 3만을 끌고 오지 않습니까? 힘자랑 좀 하려고 했던 사울 어떻게 될까요? 6절 7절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속된 말로 똥줄 빠지지. 세상의 비웃음거리 되는 것입니다. 그때 사울은 정계를 은퇴한 사무엘에게 급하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8절과 9절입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사무엘은 사울에게 7일을 기다리라고 기한을 정합니다. 한시가 급한 전쟁터에서 왜 사무엘은 7일간 기다리라고 한 것일까요? 사무엘이 있는 곳에서 길갈까지 가는 길이 7일 길일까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사무엘이 일부러 사울을 테스트하기 위해 기다리게 한 것일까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사울이 내 말을 듣나 안 듣나 하고 말이지. 그런 추론도 가능하지만 성경 속에서 한번 답을 찾아보도록 하십시다. 사무엘상 11장 3절입니다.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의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계속해서 10절 11절입니다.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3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이레가 지난 새벽 미명에 있었던 그 기적의 날, 언제 일어난 일입니까? 바로 사울이 성령의 감동을 입어 나하스의 위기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한 날이지요. 이 승리 후 온 이스라엘로부터 추대를 받아 바로 지금 사무엘을 기다리고 있는 이곳 길갈에서 왕위에 올랐지요. 사울의 첫사랑의 날이라고나 할까요? 이런 큰 은혜를 입고 왕이 된 사울, 2년이 안 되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마디로 자기의 바벨탑을 쌓아 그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었던 것이지요. 블레셋과의 이 전쟁이 바로 그 교만이 부른 결과라는 것을 기도하고 있는 사무엘이 왜 몰랐겠습니까? 통치 2년 만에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 그냥 둘 수는 없었겠지요. 그래도 자기 손으로 기름 부어 세운 왕인데 말이지요. 그래서 사무엘은 다시 한번 그 처음 사랑을 회복시키기 위해 이 일을 벌였던 겁니다. 7일 동안 기다리라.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기대했던 것이지요. 암몬의 나하스와의 전쟁, 7일 후 새벽 미명에 있었던 하나님의 기적 말이지요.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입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울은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결국 자기 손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이는 곧 첫사랑을 회복하지 못하고 자기의 바벨탑을 더 높이 쌓았다는 뜻이지요. 마치 잡히시기 전날 밤 가룟 유다에게 돌아올 기회를 주었음에도 자기의 길을 간 것처럼 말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속에 은혜로 시작했다가 율법으로 돌아가고 있는 사울은 없습니까?
작은 것에도 감동하고 감사하며 눈물 흘렸던 때, 바로 첫사랑의 때 말이지요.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눈물이 마르고 감동과 감사 대신 한숨과 서운함 그리고 원망이 우리 마음 한 구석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그런 부분이 우리 속에 자리 잡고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옛날로 돌아가고 있다는 신호이지요. 이 새벽 다시 한 번 더 십자가의 그 사랑, 처음 사랑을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세상이 흉흉하고 어지럽다 할지라도 첫사랑의 감격으로 우리 속에 있는 어둠들을 싹 몰아내므로 복으로 주어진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을 빛으로 가득 채워서 그 은혜의 빛을 우리 이웃들에게 비추며 사는 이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분명 처음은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했건만 순간 잠시만 방심하면 옛날로 돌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본성, 하나님, 이 새벽 다시 한 번 더 우리 자신을 십자가 앞에 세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 빛으로 가득 채워지는 첫사랑의 은혜로 가득 채워져 오늘 하루 삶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 나라를 살고 주님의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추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 증인으로 온전히 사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 기도 가운데 주님 친히 말씀하시고 우리 속에 어두운 부분이 있다면 볼 수 있는 영의 눈을 아버지 하나님 열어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의 그 은혜만을 부여잡고 십자가를 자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구하는 기도 제목마다 주님 속히 들으시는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